남성공문이불 반갑습니다. 잘들 지내셨죠? 저번 시간에요. 이어서 바로 나가겠습니다. 사실 그 라마나 마하리시님이 사람들에게 궁극의 참나는 이슈와라, 브라만이 아니다 했을 때 그 충격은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힌두교의 유일자를 지금 부정했거든요. 여자 마하리시님이 얘기하는 참나가 힌두교의 유일자인 줄 알았던 거죠. 본인이 그게 된 건 줄 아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니까 충격이 컸는데, 그래서 이제 보통은 싸움 날 판이죠. 지금 보통은 들으면 이슈와라가 없다는 소리로 들리니까요. 그런데 그래도 물어본 자가 현명한 자예요. 되물은 게 이슈와라가 없다는 말인가요? 잘 물어본 겁니다. 그러자 더 헛갈리게 답이 온 게 이슈와라는 있다. 이게 지금 처음 듣는 사람은 헛갈리지 않겠어요? 이슈와라가 궁극이 아닌데, 참나가 아닌데, 그래서 없다는 줄 알았더니 이슈와라는 있다. 그리고 이슈와라는 그 전, 뭐 이렇게 신통, 창조, 신통의 능력도 있다. 더 헷갈리는 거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힌두교로서. 사실 불교로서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마지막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슈와라는 있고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 이슈와라가 전능하고 능력도 있고 유일자다. 문제는 이 세계가 가짜다. 그런 겁니다. 이 세계와 이슈와라가 궁극이 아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아닙니까? 경전에 까짜야나카토고궁에서 까짜야나꼬따경 또는 모든 경전에서 12연기에서 무명에 의해서 이 세계가 생겼고 괴로움이 생겼고 오온이 생겼는데 이 모든 것은 궁극이 아니다.
까짜야나 꾸따경에서 세상의 생겨남도 보시고 세상의 소멸도 본다. 그래서 이 세상은 궁극의 아뜨만이 아니다라고 경에 계신 거잖아요. 지금 마하리시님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이 세상은 있고 이 세상의 생겨남도 있고 마하리시님이 이 세상에 생겨남이 있는 동안에 이슈와라가 최고다. 문제는 이 세상에 소멸도 있고 이 세계는 궁극이 아니다. 이 세계에 소멸이 있다라는 건 어디서 얘기했냐면 그 그림에서 얘기했어요. 연기법 그림에서. 식에 의해서 이 세계가 생겨나고 존재를 통해서 다시 거두어들여지면 이 세계는 사라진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쌍유타니까야에서 이 세계는 잘 연마된 판자 위에 그려진 그림이다. 또는 깨끗한 천 위에 그려진 그림이다. 이건 부처님 말씀. 부처님 땐 영화가 없었죠. 극장, 영화관. 마하리시님 뭐라고 그랬냐면 이 세계는 스크린 위에 떠오른 영화다 그랬어요. 영화는 가짜다. 그 안쪽에 스크린이 있다 이랬어요. 깨어있는 스크린. 지금 영화와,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은 도화지 위에 그려진 그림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그 얘기시고, 마하리시님은 도화지가 아니라 요새는 영화가 생겼으니까 극장이 스크린 위에 움직이는 영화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힌두교인만 놀란 게 아니고요. 마하리시님의 이 얘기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겠죠. 이 세계는 있는데 이 세계는 궁극이 아니다. 사실 요새 불교도 그렇게 얘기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나 경전에 2600년 전의 불교는 바로 이 불교죠. 그걸 마하리시님이 스스로 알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삼매가 깊었기 때문입니다. 삼매가 깊고 그러면은 반야가 드러나기 때문에 아는데, 그러나 삼매만 있으면 윗바사나를 안 하면은 이렇게까지는 경지가 안 되거든요. 이 얘기는 이렇게까지 경지가 됐다는 건 전생에 사쌍팔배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겁니다. 사쌍팔배 중에 그러니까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중에 한 명이었는데 아라한은 아니었겠죠. 못 깨달았으니까 이번 생에 또 왔으니까. 아나함도 아니었겠죠. 아나함이면 정거천에서 안 왔을 거니까 1900년대에. 그러니까 요번에 오기 전에 그 전생에 수다원 내지 사다함이었을 거다.
불교 공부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거죠, 전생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마타, 위빠사나 다 나오고 이분이 배운 적 없는데 연기법 자기 스스로 또 나오고, 중요한 건 연기법이 나왔다 그러고 맨 마지막에 지금 드린 얘기는 해탈하지 않으면 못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 세계는 있는데 궁극이 아니다. 이 세계의 유일자도 궁극이 아니다. 힌두교인은 못 알아들었고 질문자는 마하리신도 더 이상 대답을 안 하는 거죠. 자, 돌아옵니다. 이 얘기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지 아실 겁니다. 사여의족. 사여의족 이제 우리가 예를 드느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해가 좀 됐나요? 이 마하리시님이 어렸을 때 소년일 때 15살 때 가출해서 사정근 플러스 4가지 삼매 열심히 했나요? 네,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부처님께서 신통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본인은 그래요. 질문하면은 나는 신통이 없다. 그러나 깨달은 사람은 그러한 신통 부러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본인은 없는 줄 알았어요. 당연히 없는 줄 아는 게 오리지널로 누구에게 배운 적 없는 분이거든. 그냥 혼자서 열심히 삼매만 닦고서는 깨달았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거 필요 없다 생각했는데 어느 날 자기가 신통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거기까지 얘기가 가면은 긴 얘기가 되기 때문에 사여의족에 관련해서만 이야기 드립니다. 이 정도로. 예. 그리고 조금 이제 다른 얘기를 드리면 혹자는 이제 신통이 있냐 없냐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먼저 천상세계가 있겠는가 없겠는가, 이 둘을 먼저 생각해 보면 돼요. 천상세계도 없고 우리가 지옥도 없고 우리가 전부라면 더 이상 이런 생각할 필요 없죠. 그런데 만약에 천상이 있다라면, 물론 있습니다만, 근데 만약에 있다면 천상의 신들은 창조도 하고 능력이 있겠죠. 신통이 부분적으로 신의 경지에 따라서. 국민학교 신은 신통이 아주 쬐끔일 거고, 중학교 신 정도 되면 조금 더 있을 거고, 고등학교 신은 좀 더 많겠죠. 대학교 신은 좀 더 능력이 많을 거고. 그런데 이제 그 신들은 완전히 탐진치가 소멸했냐 하면 탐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죠. 욕망에 대한 탐욕이 있고, 정거천의 신은 욕망에 대한 감각적 욕망은 없고요. 신의 세계, 천상세계에 대한 욕심만 조금 있는 겁니다. 여하간 조금이라도 있는데 부처님께서는 그 탐을 완전히 소멸하셨거든요. 그러면 완전히 소멸한 사람이 더 깨끗하냐, 조금 남아있는 신이 더 깨끗하냐 하면은 완전히 소멸한 사람이 더 깨끗한 거죠. 소멸한 분이 신보다 더 깨끗한 분이 더 높은 분이어야지 맞고, 더 깨끗하고 더 높으면 낮은 신도 신통을 할 수 있으면 당연히 더 높은 분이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궁극의 이면이 불멸의 반야기 때문에 사실 높은 경지일수록 반야가 더 드러난 거예요. 신들의 반야로서 신통을 할 수 있으면 궁극의 반야이신 부처님은 100% 신통할 수 있는 거죠. 그래 돌아와 사여의족에서 왜 삼매를 해야 신통이 되냐? 저번 시간에 얘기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매 자체가 신의 경지다. 앙구따라니까에 계시다시피. 그러니 낮은 삼매로부터 높은 삼매가 높은 신의 경지, 국민학교 신, 중학교 신, 고등학교 신, 대학교 신 정도가 되니까 신통이 엄청나지는 거죠. 뭐를 통해서? 삼매가 신의 경지니까 삼매를 통해서. 그러나 삼매로 신통하는 건 아니고 삼매가 신의 경지고 삼매가 되면 반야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흔히 한국말로 하는 지식, 지혜 이런 그런 것만이 아니고 그건 낮은 경지의 지혜고 반야 자체가 불멸에 다 알고 다 보는 궁극이다라는 겁니다. 그래, 사여의족.
얘기 드렸고요. 이제 왜 이렇게 크게 크게 삼매가 크게 통론적으로 강론으로 8삼매가 나오질 않고 통론으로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삼매가 나왔는지 이해되실 겁니다. 즉 전생에 공부가 되신 마하리신 같은 경우에 요번 생에 스승도 없어요. 그러면 1, 2, 3, 4, 5, 6, 7, 8을 배울 수가 있나요? 배울 스승 자체가 없는데 전생에 준비는 됐고 요번 생 올 때 공부도 됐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굵직굵직굵직하게 갖고 삼매를 배우고 넘어갑니다. 자, 칠판에 다음 거 봐주시면요. 요번에는 오근입니다. 사여육 다음에 오근인데요. 칠판 보시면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사띠의 기능, 삼매, 사마디의 기능, 반야의 기능 이렇게 돼 있고요. 뒤에 오력이 나오는데 같이 한번 보고 다시 한번 합니다. 같이 합니다. 오력은 앞에 단어 똑같아요. 5가지 힘인데 믿음의 힘, 정진의 힘, 사띠의 힘, 삼매의 힘, 반야의 힘. 즉 믿음, 정진, 사띠, 삼매, 반야는 똑같은데 여기에 기능이란 단어가 붙냐 힘이란 단어가 붙냐의 차이인데 결론은 쌍유따니까야에서 부처님께서 스스로 정의를 내리셨습니다. 똑같은 거다라고. 어떨 땐 기능이라고 하고 어떨 땐 힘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셨어요. 보통은 우리가 이해할 때 기능보다는 힘이 더 좋은 단어 같으니까 맨 처음엔 오근 5가지 기능 공부하고 공부가 더 되면 오력 5가지 힘 공부하나 보다. 우린 이렇게 사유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유하지 마라. 부처님이 벌써 아시는 거예요. 후대에. 그냥 이꼬르다. 둘이 똑같은 거다. 그러면 근데 왜 이꼬르인지 설명이 안 계셔요. 왜 똑같은데 그 기능이라고도 하고 힘이라고도 했는지. 그럼 우리 법다웁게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법다운 추론은 근거가 있는 추론이다. 자, 똑같은 건데 왜 기능이고 힘이냐? 이거죠. 어느 동네 가니까 기능이라고 쓴다. 어느 동네 가니까 힘이라고 쓴다 이거죠.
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시인이나 조금 미개하면은 힘 쪽의 단어를 쓸 거예요. 과학이 엄청 발달했으면 그런 존재들은 이걸 기능이란 단어를 주로 쓸 거예요. 높은 존재일수록. 그까짓 거 기능에 불과해. 낮은 존재들은 오, 힘이여, 믿음의 힘, 정진의 힘 이렇게 할 거고, 여기서도 알 수 있다시피 중생들의 집단의 근기에 따라서 벌써 다 알려주신다는 거죠. 기능이라고도 해도 좋고 힘이라고 해도 좋다 이런 얘기예요. 과학이 엄청 발달한 친구들은 그냥 기능 이래 버릴 겁니다. 오온을 해체시켜서 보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보시고 돌아와서 같은 거다 한데 오근을 봅니다. 먼저. 자, 오근 들어가기 전에 43가지 깨닫는 방법이던 37가지던 실제로는 총 43가지가 나오는데 모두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포맷은 계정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교리문답의 경에서 8정도가 계정혜에 속한다 하셨죠. 부분집합이다. 계율, 삼매, 반야가 기본 폼일 뿐더러 기본 폼만이 아니라 제일 큰 이것이다. 이 계정혜의 모든 게 속한다. 그러면 지금 오근을 보시면 계정혜 보이시나요? 자, 믿음은 기본이죠. 기본이야. 정진은요? 정진은 계율, 보시 등등 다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계율이에요. 사띠 삼매는 삼매다라고 교리문답의 경우에 아래 있지요. 사띠는 삼매의 무더기일 뿐더러 삼매의 부분집합이에요. 사띠는. 사띠 공부하는 이유가 삼매가 되기 위해서야. 그러니 사띠 삼매, 삼매고, 반야는 반야고. 그러면 믿음 계정혜예요. 그런가요? 믿음 계정혜야. 혹은 믿음 보시 계정혜 이래도 되고, 믿음 보시 인욕 계정혜 해도 되고, <laughs> 여간 계정혜다 이 얘기예요.
계정혜 시작하기 전에 믿음은 있어야죠. 부처님에 대한. 그래서 계정혜인데 계정혜를 조금 더 이런 방식으로 펼쳐진 것은 어느 별이나 어느 중생들은 이렇게 닦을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닦아도 된다예요. 그러나 여전히 마찬가지로 이것은 계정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 이해하셨을 거니까 간략하게 하나만 더 덧붙이고 넘어갑니다. 믿음을 조건으로 환희가, 환희를 조건으로 희열이, 희열을 조건으로 경안이, 경안한 자는 삼매에 들고, 삼매에 든 자는 있는 그대로 알고 본다. 있는 그대로 알고 보는 조건, 알고 보는 것을 조건으로 싫어하여 멀리 떠남이, 싫어하여 멀리 떠남을 조건으로 해탈이, 해탈을 조건으로 해탈지견이 있다. 이런 말씀인데요. 믿음이 맨 처음에 출발이 되는 겁니다. 너무 긴 얘기였다면 정리하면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부처님께서 맨 처음에는 아들로 시작해라. 나는 아버지다 이겁니다. 그러나 아들로 끝나지 말고 종래에는 나와 똑같은 아버지가 되어라. 해탈해서 이 얘기입니다. 가정집에서 아버지가 있고 아들들이 있을 때에 아직 어린 아들들은 어리석어요. 어리석으니까 아버지와 똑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배워야 됩니다. 그러나 영원히 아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가르쳐주는 이유는 나와 똑같은 훌륭한 아버지가 되어라. 그런 이유로 가르쳐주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아이 믿음이란 말 기분 나쁘다. 누군 주인 같고 누군 종 같고 기분 나빠도 아버지와 아들같이 처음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어야지만 아버지 말을 쫓고 아버지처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 늘 믿음이 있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믿음의 3요소는 그 믿음의 3요소 중에 하나가 불법 듣기를 즐거이 하라죠. 아버지한테 충성하고 아버지 열심히 해라 이런 얘기 없습니다. 그 불법을 듣게 하기 위해서 믿음이 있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나를 보려면 법으로 보아라. 법으로만이 그분이 얼마나 거룩한 분이었는지 그걸 알 수 있는 거지. 여기 어떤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의 말에 의해서 이 사람이 별 볼 일 없는지 높은 지식이 있는지 아는 거지요. 그와 같이 부처님 말씀에, 거룩한 말씀에 의해서만 그분을 파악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그건 맹신이죠.
그래서 믿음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보시 시작해라 등등 다 있지만 제일 중요한 말씀은 일단 불법 듣기를 즐거이 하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믿음이 중요하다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죠. 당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고 그걸 들으니까 정진을 할 것이다는 앞서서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사정근입니다. 사띠는 다 아시다시피 신수, 신법인데 한마디로 그냥 이야기한다면 문지기 얘기서부터 여지껏 다 드렸으니까 쉽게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정신 차려라 그 소리입니다. 몸과 말과 마음으로 행위를 할 때 정신줄 놓지 말고 챙기고서 잘 무슨 행위를 하고 있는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 상태인지 정신 놓지 말고 챙기면서 정신 차려서 행동해라. 정신 차려서 행동하는 건 존재가 높은 존재들이고요. 과학이 높던 뭐하든 자꾸 높아지면 정신줄 놓으면 큰일 납니다. 삐끗하면. 그러니까 높은 존재들은 정신을 챙길 수밖에 없고요. 나아가 더 중요한 이유는 정신 챙기면 행복해집니다. 정신을 안 챙긴다는 거는 뭘 하든 다 놓친다는 거예요. 뭘 했는지도 모르고. 동물이 그렇게 살거든요. 스스로 정신 챙겨서 자기가 하는 행위, 말, 마음을 다 알게 되면은 지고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살아서 이 자리에서 차원이 확 바뀝니다. 존재가 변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순일이가 가끔 존재의 변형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존재의 변형이 뭐냐라고 비유한다면 누에가, 번데기가, 누에가 나비가 되는 겁니다. 누에가 못 움직이잖아요. 아, 움직이나? 꿈틀꿈틀. 걔가 존재가 변형이 되면 좀 더 빨리 달리기 하거나 이걸 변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나 좀씩 기어가던 애가 빨리 달린다, 걷거나 이런 변형이 아니라 딱 하나만 올라가는 변형이 탈을 벗고 날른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누에 입장에서는 이건 엄청난 변형이죠. 그러나 사실은 이건 딱 하나만 우리가 변형해도 날른다예요. 그래 좀 번외로 빠지지만 들 왜 위빠사나가 싫어하냐면 날르게 되면 아까 누에가 기든 애가 뛰는 것도 아니고 나비가 되면은요, 나비는 버리고 싶지 않아요. 이건 너무너무 행복하거든. 거기서 누가 나비를 버려라 하면 저 미친. 나비가 안 그러겠어요? 이래서 사실은 위빠사나가 어려운 거예요. 한번 점핑하면 점핑하고는 엄청난 경지거든. 그거 누가 와서 버리라고 그래. <laughs> 위빠사나가 쉽진 않은 겁니다. 삼매라는 것 자체가 신의 경지인 것처럼 나비가 된 것보다 더 높은 경지예요. 사실은 누에가. 하나의 변형 자체만 갖고도. 그러니 하나하나 변형할 때마다 그런 점핑이 오는데 누가 버리라고 하면 이게 버리기가 쉽지가 너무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전체 이치를 보면 궁극이 되려면 빨리빨리 버리는 게 증득하고 버리고 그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다 알려주신 거지만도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한번 나비가 되면 나비를 오랫동안 경험한 다음에 버리고 싶어져요. 그래서 경전에 부처님께서 부처님 당신 스스로께서도 삼매가 된 다음에 이선이 되고 이선이 된 다음에 삼선이 되고 싶은데 삼선이 있는데 왜 안 될까? 아, 나는 아직 이선의 위험성을 많이 공부짓지 못했다. 위험성. 나비가 되고 난 다음에 나비의 위험함을 알겠어요? 좀 전에 누에였던 애가 나비가 된 지 얼마 안 됐어. 행복 쪽에 더 포션이 있겠어요? 나비의 위험 쪽에 어떤 방점이 있겠나? 위험 몰라요, 지금. 좀 전에 누에였던 아이는. 99% 행복이지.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삼매의 위험성을 스스로도 많이 지으셨다. 그리고 그거보다 높은 삼매 되셨다. 이런 말씀 자체가 나비의 위험성을 공부를 많이 지었다. 그래서 나비를 벗어났다. 그런데 부처님 당신 자신도 나비의 위험성을 몰라서 나비를 위빠사나 시키기가 쉽지 않았다. 된 지 얼마 안 되면 그 나비가 행복한 거거든요. 날아다니거든. 좀 전까지 기어다니던 애가 돌아옵니다. 사띠다라는 건, 사띠가 정신 챙기면은 존재의 변형이 지금 여기서 나비가 죽어서, 누에가 죽어서 나비 된 건 아니죠. 살아서 변형이 된 거예요. 물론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그와 같이 부처님이 삼매가 살아서 신의 경지가 된다라는 건 살아서 비유컨대 아까 지금은 사띠 얘기인데 사띠만 되면은 변형이 일어난다. 누에가 나비가 되듯이. 스스로 안다 이 얘기입니다. 남이 몰라도 돼. 스스로 아니까. 그리고는 이제 그 더 높은 공부 삼매. 지금 여지껏 쭉 한번 보시면 전부 삼매 얘기죠. 맨 처음에 그 해탈하려면 방법론으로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닦아라. 삼매. 그 다음에 6가지 삼매. 사념처에서 맨 법의 삼매. 그걸 닦으려고 신수심 했죠. 사띠도. 그 다음에 사정근도 보시계율 다 나오지만 삼매. 그 다음에 사여의종 나올 때 사정근 플러스 삼매. 지금 5근에서 물론 삼매보다 더 높은 게 반야입니다. 반야는 궁극인데 궁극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지금 삼매. 물론 이 삼매는 사마디는 이꼬르 사마타 플러스 위빠사나입니다. 이유는 삼매가 경지가 딱 한 개밖에 없다면 또 얘기가 다른데 8개나 있기 때문에 8개 경지가 있다라는 건